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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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우와! 이야, 이게 대박이다, 대박.
대박, 대박.
예, 요거는 바로 한 컷 잘라갖고 드리겠습니다. 자, 양산 CC 후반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자, 화이팅!
봤쥬? <laughs> 좋았어.
그때 치면은 맨날 저 이거 저 도로에 떨어지고 그러는데.
아, 제발 좀 가실 때 좀 전화 좀 하이소. 나도 한번 치보고 올거 난 아무것도 모르고 왔다, 지금. 샤! 예, 올라갔을 것 같아. 잘 갔어요.
안 들어가면 저거는 어디 가까이 할 수 있어.
샤! 야, 잘 맞았다.
그렇지. 꼭 어디 올라가라.
오!
어디?
화이팅, 화이팅! 감사합니다.
화이팅! 아, 그래.
<laughs>
말 테다.
오! 우와!
아, 벽호 말 테다 이제 들어갔다.
진짜 좋네. 축하드립니다.
아니다. 벽호 말 테다. 그래. 이야, 이야, 들어간 거.
나이스 파. 아, <laughs> 좀 셌네. 아, 아유, 그래도 만족합니다.
잘 쳤다, 잘 쳤다. 어디 하나요? 나이스! 어디 하나요? 나이스!
아이고.
파!
잘하네.
쓰리파 했어요.
아이고.
쓰리파 해놨다고. 자기 들어가면 뭐야?
아니, 사장님 버디 아니에요?
아, 파.
저도 들어가면 파예.
그래요. 사장님 조심해.
됐어. 나이스 파.
나이스 파.
아유, 화이팅.
뭐, 이거. <laughs> 아, 참.
아,
예.
이제 매라.
우리 따블 해도 땡그랑 하면 하이파이브 한다. 좀 하자.
아, 예. 죄송해요.
<laughs> 땡그랑 소리 잘 못 듣거든요.
아니, 버디 알면은 그런 거 별로 없어.
아, 그런 게, 역시, 그래.
아, 내가 잘 쳤다, 진짜 어려운데.
야, 올파네, 요번에는.
자동 배판이네?
못하네.
오.
자동 배판.
<laughs> 장난 아니네.
누가 버디를 못해. 와.
거리는 딱 좋은데. 살짝 좌측. 좋다. 좋아.
아니야.
오빠는 풍각쟁이야?
아이씨, 땡기겠다.
이게 미어야. 이뻐. 야, 이뻐.
아, 나도 많이 갚은데.
와, 좋다.
아이씨.
힘 좋다, 힘 좋다.
그렇게 간격이 일정할 수 있어.
아니, 뭐야.
그렇게 간격이 일정할 수
내가 가운데고.
고맙다. 이게 미어야.
아, 좋다. 이거 좋다.
어디가?
있어. 안 좋아.
아, 이게 좋을 수 있어.
바람이
내가 미어야.
아, 그렇겠네. 그렇죠.
아, 어려워.
아, 내리막이네. 내리막. 정말 많지. 여기서는 좌측 보는 거 맞죠?
아, 저기 좋아.
브레이크!
안 되나? <laughs> 아, 자식. 지나가 버렸네. 어디 있고?
아니, 끝을 물고 들어가야 돼요. 공이.
아, 살짝 흘렸다.
오르막이니까.
오케이.
오르막으로, 이거는 오르막으로 하고요.
파, 축하드립니다.
이게
나이스 파.
오,
어이, 고스 편하네.
깔끔하게 잘 정리하셨네. 됐다. 까비, 까비.
까비! 까비! 까비!
까비, 까비. 아까리. 아니, 이런 거 치는 거 좀 보세요. 좀 배워야 되겠다, 보니까.
네. 잘 치있어.
나이스. 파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오, 깔끔해요.
감사합니다.
깔끔해요.
깔끔해요.
봤습니까?
예, 미안해요.
<laughs> 아, 뭐, 내한테 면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.
아, 손길이 그렇게 나오면 진짜 잘하는데.
예.
Good shot!
샤!
좋아, 좋아.
잘 갔습니다.
보이면은 이제 저렇게 해요. 조금 가는 거. 그 의심하지 말고 한 개만. 가고 안 가고 놔두고.
예, 한번 해봐야 되겠다.
여기 돼 있다, 안 돼 있다. 그러면 되면은 지금 끝까지 간 거예요.
KB 은행 우산입니다.
협찬입니까? 어? 국민은행 우산 협찬이가.
아, 우선 협찬.
<laughs> 협찬 상품.
협찬.
<laughs> 잘 쳤다. Good shot!
알지? 여기 째.
예.
자기도 자기 그냥.
그니까 다 들어갔어.
그렇지.
그러니까 진짜 잘 맞았어.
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그거 하지 말고, 그거 한 개만.
아, 화이팅, 화이팅!
야, 내가 쳐도 내가 쳐도.
그러면 이제 완전히 달라.
오늘의 오자공이 저거.
아, 또, 오 선생님이 또 오잘공 되면 왜 되는 게고.
오!
땡겨.
오! <laughs> 내 미쳐, 미쳐. 아, 같이 잘 치고 싶어. <laughs> 사망하셨습니다.
좋은 데를 보내드렸습니다.
아, 보람상조에 불렀습니다. <laughs> 가는 길 외롭지 않게 맹구식 타고 가시라고.
오!
샷!
야!
잘갔다. 오, good shot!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아, 글라스 벙커.
에.
공 잘 맞았는데. Good shot! 이거는 붙었을 것 같다.
야!
까비, 까비.
이제 여기 이러니까 왼쪽으로 간다 보고, 오른쪽 올 땐 대친 거예요.
갈 줄 알았더만 안 가네. 예, 그게 말리아 증상인데.
그게 되게 안 지나가고, 핀발로 씹으면 왼쪽에 떨어지는 거예요.
잘 쳤다. Good shot! 부드럽게 잘 치시네.
네. 잘하네.
됐다. 됐다.
아하, 새끼 금방 뛰게 가네.
아! 자.
아, 내가 저쪽으로 또 봐야 되구나.
빠진다.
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어이, 빠지네.
그뭐 마음 편안하게 치겠다.
어이씨. 이거,
아, 이게 끝나지도 않았는데, 그 연습 퍼팅을 또 하고.
옳지. 인정.
내는 없네.
인정, 인정.
와, 씨.
가야 되나?
예?
조금 임팩트 있게 치면 들어가요. 아, 임팩트 있게 치라니까.
욕 좀 하고 싶다.
<laughs> 욕, 저, 한번 좀 시원하게.
아씨.
임팩트 있게 치라니까.
아이씨.
아!
야,
<laughs> 아, 나 돌겠네, 진짜.
치지도 안 해도 연습하는 거
예. 앉아 연습하시면 돼. 치고 가면 뭐.
해가지고 가면 되거든. 하고 싶으면은 치고 나서 공 치려는데 공 놓고 일하거든.
그지. 왜냐면 이게 치고 있는데 저라면은 좀 상대편이 조금 그거 하거든.
그러면은 상대 공이 안 돼. 그게 굉장히 예의 어긋나는 거야. 본인이 모를 수도 있는데 해줘야 돼.
저는 얘기 잘합니다. <laughs> 아, good shot! 오, 진짜 잘 친다. 아,
야! 좋다.
얄팍하게 가는 느낌. <laughs> Good shot! 좋아, 좋아. 아폴에 날라온 태양 내 볼이니 맞네. 예.
나이스. 이거 오케이다.
오, 들어가.
오케이.
오, 오케이.
감사합니다.
파이팅.
파이팅.
와, 나이스 터치. 감사합니다.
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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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우와, 이야, 이게 대박이다, 대박.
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
오, 예, 요거는 바로 한 컷 잘라갖고 드리겠습니다.
대박이다.
어디가 알지?
와, 예?
와,
진짜 뭐, 이거는 SBS 나와야 되는 샷이다.
나이스.
오, 나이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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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나이스 파.
Nice, nice, nice.
다 파해봤어.
잘합니다.
그것 때문에 뒷땅 치가
뒷땅을 쳤어, 뒷땅을.
보이잖아, 뒷땅 친 거 완전히. 와, 뒷땅 치가 막 열이 하늘까지 웃었는데 그거 또 풀렸어.
야.
아, 그거 들어가는 바람에 싹 풀렸어. 야, 이 재미로 공 치는 거야.
이상하게 잘 치고 나면 그 다음엔 안 되네. 다들. Good shot! 아주 좋다. 아이고, 오기티도 넘어간다. 어?
아싸!
잘 갔습니다. 명품샷 하나 보여주이소.
Good shot! 아, 잘 간다.
저번에 A1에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아니요 그게 아니라 좀 오래된 얘긴데요.
갔어요? 어. 예.
고객님이 막 오늘 오셨다면 한 며칠 전에 A1에서 70대를 치고 오셨대요.
어. 어.
치냐고 오늘 아마 앞자리가 바뀌실 겁니다. 제가 이랬거든요. <laughs> 그랬더니 언니 막 무시하면서 막 이러는 거예요. 내가 그게 아니라 저희 골프장이 그렇다면서 그러니까 진짜 막 80대 후반을 치고 가셨어요.
네. 어.
다시 꼭 온다면서 막 이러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무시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저희 골프장이 그러니까 파워하고도 다 더블하고 이런 게 다 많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재밌게 놀다 가시라는 의미입니다. 내가 이랬거든요.
그래 얘기했는데, 자기 딴에는 무시하나 이랬네.
네. <laughs> 네, 그래서 옷을 꼭 다시.
근데 지금 내가 퍼터가 그대로 치면은
이게 농담 삼아 갔네.
네.
들어가야 되는데 항상 못 치네.
너무 안 굴러.
방금도 그대로 치면은 충분히 들어가는 길인데.
이거는 지금 조금 녹은 건데요.
나이도 잘 안 먹고.
최근에 조금 녹은 건데 저희가 이렇게 계속 3번까지 풀은 좀 잘 깎을 수가 없어요.
예.
깎고 다지면은 빨리 상해요, 잔디가. 그래서 안 구를 수밖에 없어요.
잘, 가면 잘 굴르고.
회장님, 그걸 맞춰치는 게 프로입니다. 그게 내가 맞춰야지. 그걸 맞춰달라고 하면 되나? <laughs>
저희같이 다져버리면 빨리 상하기 때문에.
네, 지금
이게 막, 아, 양산 CC 도전이 막 생기네 하면서, 근데 꼭 다시 올 거라면서 막 이러고 가셨다.
내가 그랬잖아.
<laughs>
처음에 지금 세월이 오래됐다. 그 동생, 이건주 동생.
Good shot!
그런 분도 꽤 있어요. 근데 딴 데서 싱글 쳐봤는데 양산 CC에서 한 번도 싱글 못 쳐봤다고 좀 이렇게 좀 오시는 분들 있어요.
야, 미련 없다. 내 실력이 이 정도라서 미련 없다.
잘 갔어요.
조금 눈이 많이 생기지.
Good shot!
원래
아, 좋다, 좋아. 핑크 잘 굴러. 네, 잘 갔어요. 진짜 말 너무 잘 굴러. 80이 좋은데.
80은 짧아요. 그럼 100을 쳐요.
80만 칠까?
그럼 100을 쳐요.
돌아라! 못 본 걸 해주세요. 양산. <laughs> 더블 파? 확실해? <laughs> 아휴,
야, 이거 너무 트리플인데.
들어간다, 들어간다. 와, 아깝다. 나이스. 오비 났고,
그러니까, 네, 다섯.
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너무
이건 트리플이.
너무 양파인가?
트리플.
그래요?
귀여운 트리플.
트리플이라니까.
트리플.
너무, 네, 트리플.
감사합니다.
그 트리플하고 양파는 차이가 많이 나요.
실력의 차이가 있어요. 배터리와 고기 플레이 차이야.
네, <laughs> 맞아요.
참말로.
네, 그러니까요.
아, 나 정신이 없다, 지금 너무 많이 친다.
살려고.
Nice 파.
나이스!
왼쪽 볼게요, 형님.
화이팅! 화이팅!
나이스 파.
아니에요.
아니요. 업이 가세요. 그럼 더블.
아, 이제 본 실력이 다 나왔다. 큰일 났다.
아볼은?
우탄! Good shot! Good shot! 좋아, 좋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좋다, 좋다, 좋다. 됐다.
와,
오, 파 아닙니까? 아, 버디?
하!
파? 아이고, 파 좋다. 버디 얼마나 좋아.
와, 두 번째는 진짜 잘 되네요.
너무 잘하는 거 아이가?
이야, 끝까지 안 들어가네.
해요.
표정이 다 편집해갖고 딱 넣어드릴게. 카톡으로. 뭔 뜻인지 알지? 우측. Good shot! 와, 진짜 잘 쳤다. 야, 오잘공입니다, 오잘공. 아우, 자세 못 칠 것 같은데 잘 치시네. 화이팅! <laughs> 샷. 샷!
아이고,
시.
안 좋으면 됐.
그럼요.
우리도 그냥 위에 보고.
자, 가자, 준아.
오른쪽으로.
화이팅! 어색하다, 근데. 어색해.
이번에 리듬이 좋았다.
그래요?
7,040.
<laughs> Good shot! 야, <laughs> 연습 스윙도 없고, 막, 채도를 못 끝이네.
왼쪽 보고 치려니까 나한테 가지고 맞네.
아,
아, 우리 회장님 최고다. 회장님 최고야.
아니, 너무 잘 치셨다고.
예.
너무 잘 치셨다고.
갈 길이 멀다, 근데 아직.
아,
마이나마스에, 대체 보이서 그 좋은 기계 있더만은. <laughs> Good shot!
와, 잘 들어갔다.
야, 재수!
잘 쳤네요.
완전 재수, 완전. 커요? 오, 근데 우측으로 너무 갔다. 연습장에서는 진짜 잘 되는데, <laughs> 여름만 나오면 허덕인다. 예. 그러니까요. 연습장에서는,
오르막 내리막 옆으로 이렇게 되면 이걸 이제 가만히 치야 되거든. 연습장 평평하잖아.
우리 연습장처럼 맨날 치니까. 어?
도로 옆으로 오버됐다잖아요.
자기 꼽아줬다 생각.
내 거?
응.
왜 쳤어요?
좀 주워 놔라.
210, 220밖에 안 되는데.
아니, 우리 그쪽을 안 치기 때문에 관계없어.
왜 쳤어요?
사람은 안 맞았죠?
아니, 사람하고 관련 없어.
죽었어.
도로 오버됐다잖아요. 도로 받고.
아, 오버돼도 된다. 사람만 안 맞으면 된다.
사람하고 아무 관련 없어.
아, 진짜. 꼭 놀랬잖아. 그 하마 콧구멍 해갖고 이래 샀길래 깜짝 놀랬다.
네, 형님 위험합니다. 우리 이거 엄청 이게 그래서 사인하는 겁니다, 형님.
응? 아, 야, 그거까지 갔는
사람은
나 이
거라.
빨리 가지 말고 천천히 가자.
도로 또 막 들어가고 하는.
그래. 아, 좋다. 싹 쓸어치시네. 안 찍으시기네. 거리 손실도 없고, 런도 많이 나고, 다 좋네. 어째 그러면 잘 칩니까? 내 좀 도와주이소. 예. 학원에서 만나시더라, 위인에서. <laughs>
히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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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히마.
감사합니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유튜브 볼게요.
예. 보는 게 없다, 근데. 많이 친 것만 보인다. 나는 죽었다, 이게. 좋다. 어, 좋다.
감사합니다.
와, 또, 저 친구들 빠지면 7키인데,
아, 진짜 실력이. 근데 생각으로 왼쪽 우측으로 갈 잡을 안 해.
좋다, 좋다, 좋다.
볼 한 개 보면 되겠는데요.
많이 본다. 많이 봐.
볼 한 개만.
많이.
다시 나가보세요. 볼 한 개만. 볼 한 개 이 정도만 보면 돼. 일로 보면 안 들어가.
잘했다.
들어다, 들어다.
그래, 이거.
아! <laughs> 아, 아깝다.
아이고, 즐거웠습니다.
아, 아깝다.
즐거웠습니다.
자, 자, 축하합니다.
아이, 즐거웠습니다. 예.
됐습니다.
아유, 아, 즐거웠습니다.
너무 빠지네. 됐습니다. 됐습니다.
잘 쳤습니다.
예.
아, 양산 cc, 예, 형님들한테 많이 배우고 갑니다.
예.
바이바이. <laughs> 아, 잘 쳤다, 그래도.
빠이빠이.